아멘. 봉헌기도및 축도로 팔월달 둘째 주 주일날 마치겠습니다. 할렐루야. 거룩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팔월달 둘째 주 복된 주일 맞이하여 사랑교회에서 찬양으로 통성기도로 또 말씀으로 또 주일날 예배로 영광 돌립니다. 사후세계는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말씀을 상고하여 방송하는 성사민 여러분 마음에 새겨붙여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날 나사로와 같이 예수님을 잘 믿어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수님 믿고 또 다 죽어 아버지 아브라 천국에 받들어 아브라함 품 낙원 천국에 들 또 인도해 주시고 부자같이 이 땅에 떵떵이 살더라도 하나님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음부 불지옥에 떠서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는 감사를 없나이다. 주여 한 영혼도 빠짐없이 예수님 잘 믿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로 나타나며 싸우며 공수로 나오지 않고 이 더운 날 수고하여 십일조 예물 드린 우리 조기자 사모님 손길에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어깨 여러 가지 뼈다귀 튼튼하게 강건케 붙여 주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붙여 주시고 사랑께 치중도 차가운 역사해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 또 연희 강사님 또 여러 가지 아버지 혈압도 정상 체질도 정상 아버지 육체가 이게 연약하고 약한 가운데 있으나 독사는 시원하게 주시고 예수님께서 친히 안수해 주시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고 영육간에 강건하여 또 성령 충만하여 놀라운 또 사역자 사역자 감당해라며 싸우며 또 이삭이 성도님 또 우리 방송하는 많은 우리 성도분들 사랑께서 기도하며 후원 선교 보는 귀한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손길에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 재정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갚아 주시옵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며 싸우며 모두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싸움나이다. 아멘. 축도로 주일날 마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넓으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이 팔월달 둘째 주 복된 주를 맞이하여 같이 예배드리는 우리 조기자 사모님, 김영희 강사님, 김이삭 성도님, 많은 집사님, 권사님, 특별히 방송하는 우리 성도분들, 직분자들 머리 위에와 또 사랑교회 위에, 이 나라 이민족 위에, 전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 주, 주. 딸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.